열차가 30분째 안 가고 있어. 배고파요.
왜 안 가?
지쳤어.
배고파. 진짜 왜 안 가냐고. 뭐 심각한 거 아니야 진짜? 나 기차에서 시간 몇 시간째 지금 잠도 안 자. 지금 여기 무슨 역인지 모르겠는데 완전 피난민이 따로 없어요.
올라가는 거 올라갔자.
칸은 왜 무슨 문제가 있는 거지?
찍었는데 뭐 3시 40분에 재개된다고.
근데 그 더 늦어질 수도 있잖아. 오빠 이거 들어줘.
여기 있어.
아니 이거 들어줘. 내가 이거 들을게.
저기가
또 올라가야 돼?
There was an accident, so.
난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난리야 난리. 아, 넘어가라는데?
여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물어보자. 잠깐 여기 근데 여기 차 렌트카 아니야?
아, 렌트카인가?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이거 방송.
역시 불어로 방송해버리니까.
직원 있나 보고 올게.
아, 알았어.
Excuse me. Is there no train? No?
No train for the moment.
What time?
I don't know. The problem is I don't know.
Really? Okay. 오빠 우리 못 갈 것 같은데? 저기 밑에 info가 있는데 모른대 자기네도 언제 올지.
어.
여기 어딘데? 칸에 뭐가 문제가 있나 봐.
그러니까 칸에 뭐 그러니까
아까 보였잖아. 그래서 사람들 막 그냥 택시 타는 거 같은데?
택시 얼마나 걸려?
모르겠어.
우버 얼마나 걸려?
우버? 우버? 76유로야.
이거 어떻게 가?
못 가지. <laughs> 나가서 그냥 밥 먹고 올까?
그러니까 나가서 카페나 뭐 이런 데 있다가 먼저 밥을 먹자.
그게 낫지. 왜냐면 바로 안 될 것 같아.
먼저 밥을 먹자.
무슨 역인지 모르는 역에 도착해가지고, 아니 언제 기차가 재개되냐니까 <laughs> 아이 저는 그 사람도 막 얼굴 빨개져가지고, 왜냐면 그 사람도 당황스럽겠지.
I don't.
막 빠글빠글 하니까.
아니, 저기서 다 모든 사람 다 내려가지고 들어오니까.
그니까.
아, 근데 너무 무책임하게 스톱된 거 아니야?
<laughs>
그치?
그니까. 아니 이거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SN 저기 철도청에 환불 요청하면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준다는데?
여러분, 너무 아름다운 도시인데 문을 다 닫았어요. 배고픈데. 지금 3시인데 7시에 오픈한대, 밥집이. 안에 자리 있나 보고 올까?
뭐야? 이게 무슨 일인고?
이게 무슨 일인고? 뭐 여기에 캐면 맡길까?
어디?
tourism 센터에서 맡겨주지 않을까?
어?
아닌가?
아, 오른쪽 팔 맞고서 그런지 여기가 아파.
밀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이쪽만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
나처럼 밀어. 이렇게 밀면 좀 덜 무거워. 여기 잡아, 여기 목을.
어.
아니, 왜 줄을 서서 기다렸다?
어.
환불이 되는 줄 알고?
어.
그래서 진짜 이거 번역기 돌려가지고 이걸로 환불해주세요 이렇게 했지. <laughs> 어쨌든 차는 있어서 다행인데 지연에 대한 보상은 없다.
없대요. 지연에 대한 보상은 그걸 그 사람도 그러더라고. 지연에 대한 보상은 없다고. 떼지벨 타고 가고 있어요. 떼지벨 타게 해줘요.
타게 해줘야지.
예. 이게 TR 기차가 없어서 TR이 다 취소됐어.
깐데 깐데. Have a good trip.
Have a nice day.
You too. 깐도 난리 난리. 가자 일단 호텔로.
이거 난리요.
왠지 저거 같은데? 저건데? 바로 앞이다. <laughs> 바로 앞이다. 나 호텔 잘 구했다. 일단은 기차 때문에 열받은 건 열받은 거고 칸에 왔으니까 즐겨야죠.
맞아요?
근데 일단 서둘러 짐을 놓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6시가 넘었습니다. 그냥 여기 3시에 왔어야 되는데, 그치?
그니까, 어? 3시?
3시에 올라, 3시에 도착해야 되는데.
그니까. 아,
아니면 그냥 바로 니스 가서 되는데, 마르세유에서, 그치?
뭐 여러 가지로 상황이 안 맞았어요.
만지면 이거는 뼈 있잖아.
근데 흰 색깔이 없다. 이게 그나마 흰색인데 이거 뭐 초록 색깔 뭐가 있어. 근데 여기 뭔데?
몰라?
사람이 너무 많아.
유럽 인터내셔널
그리고 되게 긴데? 되게 먼데?
좋아요, 그러면.
아니, 난 가도 되는데.
아, 어차피 뭐 할 거 없잖아. 가서 이제 들어가서 자는 거지.
싫어.
왜 싫어? 뭐해?
놀 거야.
놀 거야? 놀아. 놀아!
오늘 놀지 못했잖아. 뭐 누굴 찍는 거야?
안 보여.
이거는
이게 여보야, 이렇게. 나 안 나오고. 뭉치가!
<laughs> 예민. 안 보여, 나 너.
못생긴 게 이렇게 찍으래.
아, 못생겼다 그래.
이렇게 찍으래.
<laughs>
이렇게 찍으면 못생겼지. 이렇게.
이거 탈 수 있는 건가?
돈 내면.
<laughs> 요트 되게 좋다, 그치?
깐이 왔어, 약간.
깐.
요트가, 럭셔리한 요트들이 되게 많아요.
응.
제 건 없지만.
오드리 2래, 오드리 2. 아니, 그냥 까르푸에서 맥주 2캔 사와서 그냥 먹을 거랬나? 그치?
안 사더라.
어?
안 사도. 이게 뿔퉁해가지고, 그냥.
나는 해변가 옆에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거기서 먹으려고 했지.
응.
오빠 사지 그랬어.
나 금주.
왜? 속 안 좋아서?
아니?
응?
여행 동안 금주.
왜?
<laughs>
<laughs> 갑자기 왜? 플러트 안 했는데? 저는 TER, 이 프랑스 기차 시스템에 대한 열받음이었지. No refundable.
이런 게 다 여행이지.
맞아.
이런 거 없이 여행하려고 했어? 3개월간? 일주일도 아니고?
<laughs> 아니요.
어?
제가 잘못 생각했죠.
그치?
예.
집에 가자. 호텔로. <laughs> 호텔 가서 쉬어야 돼.
급하게 바꾼 것 같은데. <laughs> 호텔로.
호텔이 집이지.
이상하다. 내일부터 28일까지 칸 영화제를 하나 봐요. 아, 사람이 진짜 많아. 여기는 명품 거리인가 봐요. 샤넬도 있고 프라다도 있고 미우미우도 있고. 이정재라도 만났으면 좋겠다. 한국 배우, 한국 배우.
이정재?
이정재 영화 초청됐다는 거 아니야?
아니, 박찬욱 감독.
박찬욱 감독. 주인공이 이정재 아니야?
몰라?
문을 다 닫았어요.
예, 해변가입니다.
아니, 문을 닫아서 너무 속상해. 나는 이렇게 해변가에 촥 이렇게 맥주집 있고 맥주 팔고 그럴 줄 알았거든.
응?
근데 무슨 아이스크림 가게밖에 없어.
우리나라도 그렇진 않잖아.
우리나라? 강원도 앞에 음식점 같은 거 많잖아. 갑자기 영덕 대게 먹고 싶네. 근데 아직 딱히 그렇게 막 잘 모르겠어요.
알마니 카페가 있습니다.
알마니 카페가 있어요. 비싸겠지, 여러분들은?
비싸.
칸 영화제가 시작되면은 가격이 오른대요, 오빠가.
네. 제 숙소도 10만 원이었는데 지금 30만 원 됐대요.
어머. 그니까 나 10만 원에 예약했는데. 여기?
여기 무슨 항상 앞에 보고 댕겨요.
네. 내일 여기 좀 낮에 좀 구경하고 가야겠다. 왜냐면은 영화제 한다니까. 우리나라 배우도 볼 수 있잖아.
맞아.
아니 전날 보통 오지 않나? 와서 좀 여독을 풀고 하지 않나?
그치. 근데 어디 본지 모르잖아.
어디 갈지 모르잖아.
봐봐.
저희는 호텔 옆에 있는
치킨집에 왔어.
집에 왔어요.
바베큐 맛이에요, 바베큐.
그래도 오랜만에 빵이 아닌 걸 먹어갖고.
야, 왜? 한국 꼬들밥 같아.
그지? 치킨과 밥,
치밥.
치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